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공고하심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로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함께요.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우리가 믿고 있는 대상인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입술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확정시키고 우리의 결단을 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매 순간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신앙의 고백을 할 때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정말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참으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살고 있는가? 우리의 입술의 고백처럼 정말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과 선택에 하나님 말고 또 다른 것들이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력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내 입술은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또 다른 것들에 대하여서 더 큰 영향을 받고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혹 우리도 세상의 풍조나 이념이나 물질이나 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받고 있진 않는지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있는 출애굽기의 역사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그 구원의 역사를 관통하고 있는 가장 큰 주제가 바로 이 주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린 하나님 백성들의 회복의 이야기고 주권의 회복의 이야기며 그리고 회개의 이야기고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를 출애굽하시는 그 과정 속에 가장 먼저 한 사람을 세워가시죠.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또한 그 호렙산의 떨기나무의 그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자신은 역시 자신 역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백성이지만 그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 하나님보다 자신의 삶을 더 많이 붙잡고 있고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 한 가지 한 가지를 점검합니다. 자기의 과거, 상처, 애굽, 그리고 또한 자신들의 민족들, 자기 안에 하나님보다 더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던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 점검하며 그 주권을 하나님께 이양되는 것, 그것이 바로 모세의 부르심 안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또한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 하나님께서 그들로 통하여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죠. 그 열 가지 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족속들, 모든 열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믿고 따르는 세상의 많은 신들이 결국 하나님 아버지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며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하여서 알게 하시는 겁니다. 광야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주권, 애굽의 풍습, 애굽의 문화, 애굽의 종교에 길들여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양하는 것이 바로 출애굽의 이야기며 구원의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들에게 주시죠. 바로 성막과 계명을 주심을 통하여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주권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는 것이 출애굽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며 정말 우리의 삶과 선택 안에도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 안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그 마음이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바리새인을 비롯한 산헤드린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산헤드린 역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어제의 말씀, 나사로가 살린, 나사로를 살게 한 이 놀라운 사건이 이 산헤드린에게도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전하여집니다. 그리고 이들은 심각하여져서 사십칠 절에 공의회로 모여지게 됩니다. 그 회의의 그 주제는 이것이죠. 이 사람이 예수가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회의의 논의입니다. 예수님께서 표적을 일으키는 것이 도대체 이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기 때문일까요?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거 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정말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경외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표적을 걱정하는 또 다른 의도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믿고 그를 믿으면 어떡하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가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리. 지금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정말 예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것을 두려워하는 그 밑바닥에 있는 깔려있는 마음은 로마에 대한 두려움이며, 그리고 로마와의 관계 속에서 꾸준히 자신들이 유지하고 있는 자신들의 권력과 자리를 빼앗길까에 대한 걱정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파견된 지도자 총독을 통하여서 그 지역을 관장하게 되어졌죠. 그리고 그 총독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빌, 본디오 빌라도가 그 당시의 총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산헤드린이라는 종교 지도자들은 누구인가? 종교 지도자들이지만 그 당시 유대인의 최고 자치 의결기관이었습니다. 종교의 영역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사법과 입법과 행정 기능까지 가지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 중심으로 구성되어진 자치 의결기관이었다는 겁니다. 칠십일 명으로 구성되어진 이 산헤드린은 굉장히 많은 권력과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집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존재가 로마에 파견된 총독과의 좋은 관계를 이루고 로마와의 적절한 관계를 유지해야지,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야지, 로마의 주권이 잘 인정되고 있어야지 자신들의 자리와 권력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지만 정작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고, 이들의 그 모든 사역과 일들은 하나님보다는 로마의, 로마의 어떤 권력, 그리고 또 자신들의 권력 유지가 더 큰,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고 백성들의 구원과 해방에 대한 간절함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이들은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여 이들은 하나님께 반, 하나님께 영향력을 받기보다는 자신의 권력과 그리고 로마의 권력을, 권력에 더 영향력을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회의들이 진행되는 가운데 대제사장 가야바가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어떠한 제안이 이것입니다. 한 사람을 죽음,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하여서 민족을 지키자라는 겁니다. 대단한 희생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무죄한 자를 죽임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권력화된 종교의 무서움입니다. 길을 잃어버리고 목적을 상실해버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잃어버린 영향력 있는 자들의 무서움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생명의 그 무게와 그 가치가 너무나도 가벼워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나라를 이야기하고 민족을 이야기하지만 나라가 아닌 자신의 자리와 권력을 지키기 위하여서 한 사람의 무지한 그 희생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에 대한 마음에 대한 마음도 이들에게는 없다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자리와 권력을 위하여서 한 사람의 목숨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이 너무나도 무서운 일이지만 갑작스럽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선택 속에 오는 그 작은 믿음의 도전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세상의 풍조와 이념과 또 다른 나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것들에 의해서 내 마음과 내 선택과 내 삶을 빼앗기는 일들이 반복됨을 통하여서 나중에는 한 사람의 생명도 이렇게 가볍게 여기는 무서운 자들로 무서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깊이 보아야 할 것은 이 말도 안 되는 이 대제사장의 가야바의 이야기가 그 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경륜과 섭리를 이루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한 사람의 희생을 통하여서 온 인류가 구원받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분명히 과정은 동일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과정이 동일하고, 동일하다고 해서 이 악이, 악을 하나님께서 용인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야바의 이 정계의 목적은 철저하게 자신의 권력과 특권과 쾌락, 여기에는 무엇이 빠져 있냐면 영원히, 영원한 것이 빠져 있고 그리고 부활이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정계의 목적에는 어떤 특정한 자들의 권력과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해방이 목적이고 예수님의 무고한 희생을 다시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섭리와 경륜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악을 용납하고 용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악마저도 구원의 계획에 포함함을 통하여서 인류의 구원을 성취하십니다. 즉, 인간의 어리석은 지혜와 인간의 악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해할 수 없고 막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얄팍한 지혜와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들에 대하여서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것을 귀하게 여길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섭리 속에서 하나님은 악마저도 무너뜨리시고 이겨내셔서 그 선을 일으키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영향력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 요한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기도의 제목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어떠한 작은 공동체 리더자로 세워주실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저는 능력이 없고 경험이 없다 보니 이 어떠한 작지만 이 공동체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 어떠한 조건과 영향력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한 가지 기도를 했거든요. 어떤 기도였냐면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를 주십시오라는 거였습니다.
갈등의 문제가 있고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잘 해결하고 싶었고 지혜롭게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적이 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이 솔로몬의 지혜보다 정말 왜 예수님의 지혜가 더 놀랍, 놀랍다고 이야기하는지 깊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지혜는 살리는 지혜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생명이 무엇이며 생명으로 이끌어내어 죽어가는 인생을 살리시는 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이 땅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견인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교회이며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영향력을 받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예수님과 같이 살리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영향력을 주시면 주실수록 우리는 더욱더 이것이 우리의 욕망과 그리고 권력의 양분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잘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한 기자가 이러한 글을 썼습니다. 기자는 연필이다. 언론의 궁극적인 지향은 인간이다. 사람을 제대로 보고 사람에 대한 관심을 놓지 말고 사람에 대한 이해를 더 깊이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그 글을, 그 글, 그 글이 있었습니다. 요즘 시대의 기자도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죠. 그러나 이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잘못된 욕망과 또 권력을 만나 잘못된 정보를 줄 때 우리는 얼마나 많은 아픔과 고통을 느끼는지 우리는 잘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권한이 있고 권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하기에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키워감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사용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영향력 있는 자들이 길을 잃고 목적을 상실하고 욕망과 자기 권력에 취하였을 때 얼마나 무섭게 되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으로 점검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를 향한 말씀이며 우리를 길로 생명으로 인도하실 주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입술의 고백으로 우리의 마음의 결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고백과 같이 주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며 섬깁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삶의 내용이 달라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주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를 밝히시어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도 선한 뜻을 향하여 선한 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가 삶의 은혜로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를 위하여 우리 각자의 기도와 함께 주님께 올려드립시다.